어, 화면 보이시죠?
네.
네, 바다 건너 교육 이야기라는 내용으로 오늘 말씀을 짧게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어, 첫 번째 소식입니다. 지금 미국 초등학생들 수업을 제가 몇 개월 동안 참관을 해보니까 독서에 강조가 엄청나다는 걸 알 수 있고요. 어, 실제 모든 수업이 독서 위주로 됩니다. 그래서 가, 가장 그 역할에서 큰 역할을 하시는 분이 도서관 사서 선생님, 저희 그 환경에서는 사서 선생님은 그냥 책 빌려주시고 책 정리하는 역할이었는데 여기 미국에 와보니까 사서 선생님께서 정말 하나의 정과 과목으로 수업을 만들어서 운영을 하시고요. 학생들 이름 한 명 한 명 다 기억해주고 그 다음에 책들 읽어야 될 것들 레벨별로 정리가 되어 있고요. 그냥 학년별 읽어야 될 권장 도서가 아니라 그 아이의 그 책을 읽는 수준을 통해 가지고 평가를 하고요. 그 평가된 내용을 가지고 하나하나 또 이렇게 별로 리스트를 제공을 해주시더라고요. 그 정도로 치밀하게 수업에 대한 되어 있습니다.
음, 음.
그래서 요게 저희 도서관 사진인데요. 그 빛모지 다들 쓰시죠?
네네.
저는 사실 잘 안 쓰는데 어, 빛모지를 미국 선생님들은 거의 다 하나씩 갖고 계신 것 같아요.
네.
그래서 빛모지 이용해가지고 도서관 모습 넣어놓고 이렇게 구글, 어, 사이트죠.
음.
저희 잘 알고 있는 구글 사이트 가지고 예쁘게 도서관 홈페이지를 만들어 주셨습니다. 여기에 들어가면은 이제 학생들이 빌릴 수 있는 그리고 신청할 수 있는 책들이 쭉 나와 있고요. 어, 얘를 좀 주목을 해주시면은 어, BrainPOP 혹시 들어보셨을 거예요. BrainPOP, 그다음에 Go, 그다음에 Sora, 그다음에 이제 그 외에는 저도 잘 모르는 건데 Worldbook, 니카, Culturegram, BookFlix, 넷플릭스가 아닌 BookFlix, TumbleBook 해가 저희가 익숙하지 않은 에드테크 도구들이 너무 많아요.
<laughs>
음.
너무 많이 또 쓰이고 있어요.
음.
야, 이 많은 거를 애들이 다 할 수 있을까 싶은데 거의 대부분의 도구들이 구글 로그인 기반으로 들어갈 수 있기 때문에 아주 편리하게 들어갈 수 있고요. 특히 대부분의 앱들은 학생들은 로그인이 필요가 없습니다. 어, 무슨 말씀이냐면은 그냥 방 코드, 그러니까 저희 반의 코드는 뭐 이십사 엑스 팔이다. 요거 하나만 있으면은 그냥 들어가면 돼요. 들어가면은 아이들 이름이 쭉 나와 있고 거기서 클릭하면 그걸로 그냥 활동이 시작이 됩니다. 그래서 어떤 면에서는 조금 허술하고 뭐 해킹의 위험도 분명히 있을 수 있지만 어떤 의미에서는 워낙 그런 도구들이 많다 보니까 아이들이 로그인하면서 힘들어할까봐 아주 쉽게 들어갈 수 있도록 만들어져 있어요. 그래서 진입 장벽을 낮게 만드는 거, 그게 어디에선 되게 중요한 포인트가 아닐까. 에드테크의 가장 기본, 아이들이 쉽게 들어갈 수 있도록 만들어야 아이들은 들어간다.
음.
그게 아마 포인트가 될 것 같습니다. 어, 그래서 아이들과 함께 책을 읽고요. 책을 빌려보고 그 다음에 수시로 계속 집에서 읽고 책을 제공을 해줍니다. 이 사서 선생님이 대신 대단한 게 아이들한테 무슨 책 읽고 있니? 라고 하면 아이들이 뭐 해리포터를 읽고 있어요 라고 얘기를 하면은 아, 제이 롤링, 제이케이 롤링이 요번에 무슨 책을 썼는데 하면서 줄줄줄 얘기가 나오거든요.
음.
그 작가가 쓴 책의 리스트가 머릿속에 쫙 들어가 있고요.
음.
그 아이가 무슨 책 좋아한다면은 바로 아, 그거랑 비슷한 책이 있는데 요거 추천해 줄게 하면서 추천 도서가
음.
음.
들어가는데 아, 보면서 되게 감동받았어요. 이분이 진짜 도서관의 왕이구나. 어떤 책이 뭐가 있는지, 저자가 누구인지, 어느 수준인지, 어떤 장르인지가 머리에 꽉 들어가 있다는 게 보이거든요.
음.
그래서 약간은 좀 부럽기도 했습니다.
음.
아, 저런 사서선 저희한테도 있었으면은 아이들이 도서관에서 얼마나 재미있게 책을 읽었을까.
음. 음.
그리고 읽고 난 다음에 인증샷. 요거는 이제 다들 잘 아시는 패들렛입니다. 네. 패들렛 들어가서 자기 사진 올리고 읽은 거 간단하게 이제 피드백을 올리면은 또 요거 하나하나 선생님이 댓글을 달아주시더라고요. 그래서 야, 정말 잘했다. 너무 재미있었겠다. 다음에 읽을게. 이렇게 해서 수시로 피드백을 주고받을 수 있도록 구성이 돼 있어서 뭐 수, 코 뭐 다 네, 중요합니다만 결국은 독서가 아닐까.
음.
왜냐하면 저희 평생 책으로 뭔가를 배워 나가야 되는 그런 시대이기 때문에 독서에 대한 중요성, 적으로 가장 중요한 교육의 기본이라고 생각을 했었습니다.
네.
어, 또 요거를 이제 지원하기 위해 나라에서 얼마나 또 잘하고 있는가.
음.
요게 이제 세금으로 이루어지는 부분인 것 같은데요. 지역 도서관이 있습니다. 요게 한 사십 개 정도의 지역 도서관이 있는데 로그인을 한 번만 하면은 그 사십 개 도서관에 다 들어갈 수 있어요. 들어가서 어느, 어느 책이 있는지 확인이 가능하고요.
아.
우리 어린이들 책 읽는 거 물론입니다. 도서관 가는 거 어렵겠지만 이북으로 볼 수 있죠. 하지만 디지털 디바이스 자꾸 보는 거 어렵, 오디오북이 너무 잘 돼 있어요.
음.
아, 오디오북이요?
이게 되게 중요한 포인트인 것 같습니다. 네. 그러니까 애들이 이제 뭐 운동도 해야 되고 막 움직이기도 해야 되고 집 돌아다니기도 해야 되는데 오디오북이 거의 모든 책마다 제공이 되어 있더라고요.
음.
그래서 요거를 재생을 해놓고 들으면서 최소한 책을 읽진 않더라도 들어 구성이 되어 있기 때문에 이 부분이 저희도 한번 좀 해봐야 될 부분인 것 같아요.
음, 음.
오디오북 출판사에서 제공이 안 된다면은 아이들끼리 한번 조를 짜가지고 오디오북을 막 프로젝트를 한번 해서 유튜브에 올리든지 아니면 구글 드라이브로 한번 공유를 해가 책을 좀 듣는 문화도 어, 괜찮은 것 같고요.
음. 아하. 아하. 음.
요거는 이제 에서는 보편화는 안 됐습니다만 킨들 내지는 전자책 도구로 도서관에서 책을 빌리면은 그쪽으로 보낼 수 있도록 연계가 되어 있어요.
음.
그래서 책을 않더라도 내가 좋은 책이 있으면은 클릭해서 다운을 받는다.
음.
클릭을 하면은 이거를 네 피씨에 다운을 받아서 볼래? 아니면 킨들이나 다른 디지털 북으로 볼래? 저는 어? 킨들이 있는데 킨들 클릭하면은 놀랍게도 순식간에 킨들로 보 그러면은 킨들에서 책을 읽을 수가 있습니다. 물론 출판사가 싫어하겠죠.
음.
너무 사람들이 보니까. 그래서 전자책임에도 불구하고 도서관에 책에 제한이 있어요. 요거는 전자책으로 네 권 들어와 있습니다. 그러면은 네 명만 볼 수 있어요. 그리고 일 에 대기하고 있다가 그 사람이 끝나면은 다시 또 다른 네 명이 볼 수 있도록 되어 있, 마치 어, 물리적으로 도서관에서 책 빌려보는 것처럼 전자책을 마음껏 해가지고 볼 수가 있습니다. 자, 요게 이제 두 번째 테마인데 강력한 테마라서 다들 좀 엽기적이기도 하고 충격적이기도 한 테마가 될 것 같아요. Owl pellet이라고 해서 뭐 부엉이, 올빼미 이 덩어리라는 뜻입니다. 그래서 보면은 약간 김밥 같기도 하고 김말이 같기도 한데요. 저게 미국에서는 유달리 아이들 초등학교 수업에서 보편적이고 있는 그런 컨텐츠입니다. 제가 영상을 하나만 좀 보여드릴게요.
음.
혹시 속이 불편하실 수 있으니까 비위가 약하신 분들은 잠시만 네, 화면을 꺼두셨다가 뒤에 들어오시면 되겠습니다. 자, 영상 한번 보여드리도록 할게요. 어, 애기, 애기 올빼미고요. 지금 속이 불편하죠. 그래서 나왔습니다. 네. 저게 owl pellet인데요. 어, 뭐냐면은 올빼미나 부엉이들이 쥐를 잡아먹는데, 쥐들을
음.
음.
잡아먹는데 이빨이 없다 보니까 뼈를 소화를 못 시킨대요. 그래서 그거를
어.
음.
주기적으로 한 번씩 요렇게 이제 뱉어내게 되어 있는데 백이십 시간 걸린대요. 한 마리 먹고 소화시킨 다음에 도저히 소화 안 되는 거는 이십 시간 뒤에 이제 게워내는데 <clears throat> 저 owl pellet을 농장에서 이제 그 다음에 그냥 제공하면 이제 위생적으로 큰 문제가 되죠. 그래서 아까 보신 것처럼 알루미늄 호일에 넣어서 오븐에서 백삼십 도, 백사십 도 한 사십 분 정도 열 처리를 해서 소독을 하고요.
음.
그 과정 중에 많이 사라진대요.
음.
그렇게 해서 깨끗하게 만들어진 거를 학생들한테 제공을 해줍니다. 근데 이게 한국에서는 백 퍼센트 난리가 날 것 같아요. 왜냐하면 아, 일단 좀 털도 있고 뼈도 있고 한데 이게 미국에서 아이들한테는 엄청 인기가 많은 거고요. 제가 한국 선생님한테 여쭤보니까 그 영재학교에서는 요거를 좀 특별 교육식으로 진행을 이미 하고 계시더라고요.
음.
그래서 아마도 보편화가 되지 않았을 것 같습니다. 보니까 털을 다 제거하고 나면은 뼈들이 나와요. 그거를 를 통해 가지고 머리뼈, 턱뼈, 어깨뼈, 팔뼈, 갈비뼈 요 분류 작업을 시작을 합니다. 그래서 shrew, rodent, mole.
음.
제가 영어 사전을 찾아보니까 rodent는 그냥 설치류, shrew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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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뒤쥐, 두더지 뭐 이렇게 해가지고 뭐 정확하진 않죠. 아이들이 꼬마 학자가 되는 거예요.
음.
그래서 분류하고 조심스럽게 어, 정리하고 그걸로 종이에 붙여가지고 하나의 레포트로 완성하는 과정이 약 일주일에서 한 이 주의 과정입니다.
음.
요 과정 중에 올빼미의 습성에 대해서 배우고 올빼미 보고 흔히 말하는 통합 교과가 여기 하나에 들어가는 거죠.
음. 예 예. 융합 수업 프로젝트네요.
이 과정을 맞습니다. 그거를 또 팔아요.
음.
아마존에 들어가 보니까. 그래서 국내에도 택배가 되더라고요, 배송이. 그래서 한 다섯 개에서 한 여섯 개 정도 들어가 있는 게 십칠 달러, 십구 달러 정도 하니까 오늘 마술에 이어서 계속 예, 공동구매 얘기가 나오네.
아.
이런 식으로 구매하셔가지고 <laughs> 학생들이랑 같이 수업해보시면 뭐 재밌는 경험이 되지 않을까 그렇게 생각을 합니다.
<laughs> 음.
음.
어, 얼마 전에 안젤리나 졸리가 이 벌들과의 사진을 찍기 위해서 무려 열 시간 동안 저렇게 포즈를 취했다고 해요. 벌들을 자극하지 않기 위해서 조명을 최소화만 하고 밀폐된 공간에서 소음도 안 나는 장면, 정말 너무 힘들게 찍었다고 하는데 그 이유가 이 벌이 점차 사라지는 건 다들 알고 계실 텐데 그냥 벌이 사라지는 게 문제가 아니라 벌이 사라지게 되면 인류가 멸망을 할 수밖에 없다고 합니다.
아. 음.
뭐 그 내용은 다들 잘 아실 건데요. 이거를 경각심을 불러일으키고 그 과정에서 이 벌을 키우는 양봉을 하시는 분들을 여성분들에게 일자리를 줄 수 있는 운동을, 사회운동을 진행을 하고 있다고 해요.
음.
거기에 홍보대사로서 안젤리나 졸리가 참여를 했습니다. 그래서 이러한 멋있는 사진을 찍기 위해서까지 여섯 시간의 고생이 들어갔다고 하는데 결과적으로는 이제 모든 수업에서 인류의 생존과 연관되기 때문에 이러한 자연 수업, 환경 수업이 안 들어갈 수가 없는 것 같습니다.
음. 음.
아까 올빼미도 마찬가지고요.
예.
어, 그래서 요거는 이제 구글 내용은 아닙니다만 내셔널 지오그래픽이라고 하는 데에서 여러 가지 환경 수업을 같이 진행을 하고 있고요. 얼마 전에 저도 관련된 인증, 어, 교과 과목을 이수를 했습니다.
아, 이거는 뭔가요?
예, 그래서 내셔널 지오그래픽에서 제공하고 있는 educator 과정이에요.
이야. 음.
그래서 관심 있으신 분들은 꼭 좀 하셨으면 좋겠습니다. 너무나 컨텐츠가 이미 올라와 있는 컨텐츠가 어마어마하고요.
음.
백삼십 년인가요?
어.
지오그래픽 학회가 만들어진 지 이미 백삼십 년이 됐더라고요.
음.
여기에서 누적된 교육 자료들이 온라인에 무료로 올라가 있습니다. 이게 영어로 돼 있기 때문에 오히려 공부도 되고요.
음.
영어 단어도 다 사전으로 정리를 이미 해놨어요. 그래서 출 그대로 영어랑 융합형 수업이 될 것 같습니다.
음.
오늘 보신 분들 한번 찾아보시고 꼭 한번 도전해 보셨으면 좋겠습니다. 여기까지 해외 네, 특파원이었습니다.
아.
<laughs> 네.